어. 귀여워. 어, 아가야. 못 살겠다. 이리 와봐. 뭐야. 아유, 세상에. 보자, 까꿍아. 다람쥐 같아. 애가? 아구 이쁘네, 공주님. 아이고, 꼬질꼬질하네. 어. 오, 이뻐. 어? 아이고. 시에라. 그래, 으르렁거렸어? 아유, 불쌍해라. 겁났었어. 어, 아이고, 아이고, 울었어. 어, 보자. 아이고, 그래. 세상에. 어, 괜찮아, 보자. 어, 괜찮아, 여기 있자. 어, 애들 버킷도 있지. 아이고, 여기 있거라. <laughs> 어, 여기 어디야? 까꿍아. 응? 아이고, 세상에. 혼자 있었어, 거기서. 아이고, 확실하면 안 돼요. 보자. 아유, 세상에. 못 먹었어. 빠빠 먹었어. 아이고, 좀 먹었네. 까꿍이 먹었네. 어? 까꿍이 밥 먹었네. 밥 먹거라이. 이쁘네. 어디 우리 루나? 오, 배고팠죠? 응? 아유, 귀가 좀 끄었네.
괜찮아 이제. 그래. 바깥에서 그래 비도 맞았어. 응? 오야 오야 오야. 이거라 괜찮아. <laughs> 편하게 있거라. 괜찮아. 배 보자. 배 보자. 아유, 온데군데 딱지들이 이게 뭐지 보자. 아이고 우리 루나를 영판 닮았네. 까꿍아. <laughs> 편하게 있어. 괜찮아. 오, 우리 애기 이쁘네. 까꿍 있어라. 아이고야, 똥도 지똥 넣어놨네. 지똥. 응? 그렇게 먹은 게 없었어. 어, 먹은 게 없었어. 아이고 좋아요. 어? 아이고 보자. 어, 배 보자. 아이고 착하네. 좋아. 좋으나. 아이고 좋아라. 편한가 봐. 괜찮아? 갔다 올게. 아이고.